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크에서 셜커왕으로 살기. 저와 늑이가 셜커로 마크에서 야생을 하고 보스몹까지 잡아볼 건데 그냥 셜커가 아닌 슈퍼 셜커 왕으로 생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아, 늑님 죄송해요.
저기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늑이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예.
여러분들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늑님, 저희가 지금 슈퍼 셜커왕이 됐잖아요.
예. 네.
손에 뭐를 들고 있는 상태로 시프트를 누르면 괜찮은데 맨손인 상태로 시프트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셜커 총알을 발사하게 됩니다.
우와!
조심하셔야 되고, 자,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야! 예.
진짜 셜커예요. 자, 늑이랑 동굴 가서 파밍을 하고 저기 bedrock 보이시죠? 저기 안에 가서 저희가 투기장이거든요. 저기서 저희는 오늘 위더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셜커의 단점, 일단 첫 번째, 방패를 들 수 없습니다. 양손을 다 쓸 수 없고요. 두 번째, 배고픔이 빨리 달아요. 그래서 저희는 마을에서 시작한 이유가 나무를 캐가지고 작업대를 만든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건초더미 이용해가지고 빵을 좀 만듭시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희 오늘 동굴 들어가서 obsidian 캘 거예요. Obsidian.
Obsidian?
왜냐면 저기 안에 위더 soul sand는 준비가 돼 있는데 이제 위더 스켈레톤의 머리가 준비가 안 돼 있거든요. 저희가 오늘 위더 스켈레톤의 머리를 직접 구할 겁니다. 한번 좀 더 해주고요.
아!
뭐해? 왜 그래?
아니 떨어졌어요.
거기도 동굴이 있네?
네.
동굴 거기 한번 봐보세요. 제가 나무 캐고 있을게요. 자, 거기 동굴 있는 건 몰랐네.
네.
제가 건초더미로 먹을 것 좀 구해놓을게요.
네. 건초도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이거?
제 것만 구해놓을게요.
예.
그 동굴 좀.
아니요. 제가 좀 캐러 갑니다 그러면.
예? 아니, 동굴. <laughs> 제가 늑님 것도 해드릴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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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못 믿어요.
야, 근데 진짜 건초더미 왜 이렇게 많냐? 이 건초더미로 우리 오늘 빵만 먹어. 셜커는 빵만 먹어. 이거 하고.
셜커는 별사탕 먹지 않아요?
예. 아, 무슨 셜커가 별사탕. 요즘 분들은 별사탕 몰라요, 늑님.
네?
진짜 나이든 티냈네.
그럼 달사탕.
달사탕이요?
예.
달사탕은 저도 모르겠는데 뭐예요? 자, 여러분들 별사탕 뭔지 모르신다 하면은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늑이가 또 그냥 모르는 거 얘기하고 있네.
아이 다 별사탕을 모르네 이걸.
<laughs> 근데 다 알고 계신 거 아니야?
예?
<laughs> 자, 이 별사탕이 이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
예 맞아요.
이거 지금 발사하는 거. <laughs> 작업. 야, 우리 허기 생겼다.
당연하죠.
자, 이걸로 와, 무슨 빵 지금 저 거의 2세트.
저도요.
갑시다, 갑시다. 이거 들고 동굴로 갑시다 이제. 자, 동굴로. 나무도 이 정도면은 되겠지? 좀만 한 2개만 더 캐갈까? 혹시 모르니까.
자, 이거 먹을 거 좀 먹어주고요. 아, 그리고 이거 셜커의 장점이 있어요, 능님. 또 몬스터들이 저희를 공격을 안 해요.
뭐죠?
저희를 같은 몬스터로 봅니다.
이야.
근데 보스몹은 공격해요. <laughs> 보스 위더는 그냥 다 공격하잖아.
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능님. 저한테 오세요.
저 여기 동굴인데.
아, 동굴. 아, 거기 그러면은 능님은 거기 동굴 가보세요. 저는 미리 봐놓은 동굴이 있거든요, 여기.
네.
자, 여기서 저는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곡괭이 만들어. 곡괭이 만들고, 곡괭이. 자, 돌곡괭이 만들었고, 여러분들. 석탄도 좀 켜주겠습니다. 그 위더 스켈레톤도 저희가 오늘 위더 스켈레톤 잡아서 얻는 게 아니라 만들 거거든요. 위더 스켈레톤의 머리를 만드는 방법, 흑요석 하나랑 석탄 4개, 이거를 조합하게 되면은 위더 스켈레톤의 머리가 만들어집니다.
짜잔. 제가 obsidian 캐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철도 있고요. 야, 이거 셜커 뚱뚱해가지고 여기 못 내려가. 이거 더 파야 돼. 이 정도면은 석탄도 될 것 같고요. 지금 16개, 17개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은 내 거 딱 하나 굽게는 괜찮아. 자, 철.
예? 아 저도 많아요. 괜찮아요. 저 자원 풍부해요. 예.
<laughs> 오케이. 저희 드레인 있으니까 오늘 드레인 써도 됩니다.
어. 구석 끝에 붙으면 한 칸으로 돼요.
왜요? 아, 그래?
네.
오, 꿀팁 감사합니다. 다이아는 3개만 캐면 돼. 한 명만 캐도 돼. 아마 제가 캘 거예요, 능님. 다이아는.
제가 캐면요?
아, 능님은 허접한 셜커 왕이고 저는 슈퍼 셜커 왕이잖아요. 당연히 제가 캐죠.
예, 제가 캐면요.
에? 전 빡빡이 셜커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꽉 빡이시잖아요.
저 지금 빡빡이 아니에요.
예? 아 무슨 소리예요?
이 머리카락 살짝 머리카락 여기 있어요. 여기 약간.
예?
구석에 내려가면 진짜 되네. Y 한 12까지 내려가자. 아, 동굴. 아니, 말하자마자 바로 나왔네. <gasps> 오, 뭐야 여기 용암. 이거 나오면 바로 다이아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쉽게 안 나와요.
아, 그러겠죠? 아, 이거 내가 먼저 캐야 돼. 내가 먼저 캘 거야. 자, 발견했어?
아 야. 꿈에서.
아, 꿈에서. 아, 깜짝.
예.
아, 그래. 저렇게 허접한 빡빡이 셜커가 다이아를 발견할 리가 없지.
뭐야?
다이아는 제 겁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 이거 막혔네. 잠깐만, 저기 있으면은 무조건 다이아 나온다. 여기 한 번 더 보자.
뭐야?
아! 다이아. 아, 근데 하나? 하나. 또 발견, 또 발견, 또 발견. 됐다, 됐다, 됐다. 저 빡빡이님. 아, 잠깐만.
아 저 사실 다 있어요 저도 지금.
다이아 있어요?
네.
아, 진짜로?
아니요?
<laughs> 나 다이아 엄청 많아. 역시 슈퍼 셜커 저였습니다. 다이아 7개야. 나 지금 이제 obsidian만 우리 3개 찾으면은 바로 위더 잡으러 가면 돼요. 자, 이거 만들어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신발도 만들자. 능님, 물양동이 오면서 물양동이 만들 수 있으면은 좀 만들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양동이 가져오면 되죠. 예.
여기 에메랄드도 있어. 와, 에메랄드 찾기 어려운데.
여기다, 철이 여기도 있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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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막아놔야겠다, 여기.
아이, 빡빡아. 아, 놀랬잖아.
뭐야, 이 사람.
아, 사람이라죠. 셜커예요.
아, 이 셜커 뭐야, 이 상자.
<laughs> 상자 아니에요.
예.
상자는 끝쪽이 이제 죽으면 상자가 되는 거겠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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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물 찾아야 돼, 물. 아니면 obsidian 자체를 찾던가. Creeper다. Creeper도 공격 안 해. 오, 너무 편한데? 진짜? 잠깐만, 여기 철이 되게 많았네, 주변에. 하고 이걸로는 양동이 일단 만듭시다. 양동이 만들어주고 이걸로 이제 투구만 만들면 된다. 아, 칼도 하나 만들어야 되는구나. 혹시 모르니까. 뭐야 너, 뭐야, 좀비 주제, 좀비 주제, 좀비 주제. 안 아파. 아, 이거 셜커 껍데기를 안 아파요. 대박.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거 다 벗어도 지금 저항 2랑 벗어도 지금 갑오 보호 그 방어구가 돼 있어요.
저항이 있어요? 이야!
예, 셜커라서 그래, 셜커라서. 하고 능님, 제가 철칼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네.
아, 이거 물만 있으면 되는데. 아, 이 물을 아까 없애지 말았어야 되는데.
저 올라왔어요.
아, 물 보여요?
잠깐만요. 저 물 보여요?
양동이 있어요?
예!
오케이. 이거 한번 터져보자. 이거 궁금하다. 얼마나 안 아픈지. 터진다. 오! 오, 진짜 별로 안 아파. 어? 이거 위도 오늘 그냥 잡겠는데?
용암 어딨죠?
용암 저한테 오시면 돼요. 바로 여기
어!
오시면은 오케이. 수고했다 빡빡아.
예.
여기 마지막 자, 3개 하고 제가 만들게요.
3개!
여기다가 작업대로 하고 여기다가 석탄을 여러분들 이렇게 삥 둘러주고요.
석탄 48개 드릴게요.
아, 석탄 저 많아요. 괜찮아요.
드렸어요.
하고 오케이. 자, 위더 스켈레톤 머리 만들었고요. 저희 이제 아까 처음 스폰 지역으로 갑시다. 자, 저희 이제 위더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네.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이거 주변에 골렘 한번 잡아볼까요? 저희 일로 와보세요. 이거 공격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야, 잘 공격 나가요.
이거를 맨손인 상태로 해야 돼. 오 하고 피해.
아, 나까지!
와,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골렘 벌써 금 간다.
이 별사탕은 어떻게 조종하는 거죠?
예.
자동 유도인가요?
예, 이거는 자동으로 그냥 몬스터한테 갑니다. 오, 야, 골렘 잡았어.
이야, 뭐야!
야, 네가 위더 그냥 순삭해버리자. 가자.
예, 순살 치킨 갑니다.
순살치, 오케이. 순살 위더 만들어버리자. 갑시다.
네.
여기 갇힌 곳이니까 그냥 진짜로 두드려 팰 수 있겠는데요, 저희?
그냥 바로 시프트만.
여기다가 일단 저 키가 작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나, 둘. 자, 능님 준비하세요.
예!
간다! 우후!
가자! 또 여기서 해야지.
자, 일단 얘가 피가 다 채워지면은 얘도 아마 우리를 공격할 거란 말이야.
자.
아!
오! 야, 좀 아파. 야, 나한테 그거 됐다.
가자! 오, 뭐야? 보여요?
누가 때려야 돼!
보여요?
오!
보여요?
위더 여기 있어. 와, 대박! 야, 근데 잠깐 내려가자, 우리. 야, 이거 나 자꾸 맞아가지고.
오!
몰라, 그냥 때려! <laughs> 오!
때려! 우리가 죽든 제가 먼저 죽든.
내려왔다. 맞으면 안 되지. 맞으면 안 되고. 와, 능님! 제가 계속 도망 다닐 테니까 능님이 계속 뿌려주세요.
네.
저한테 그 어그로 끌린 것 같거든요?
아, 맞네.
네. 내가 만들어서 그런 거. 와, 근데 대박이다, 이거.
전 자동으로.
오! 오, 이거 거의 자동 사냥인데? 나도 뿌려주고, 한번 도망가주고.
와.
얘 어딨어? 와, 대박.
나한테 오지 마. 별사탕 맞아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맞으라고!
우!
호! 와, 근데 이게 별사탕으로도 이렇게 잡히는구나.
그니깐요.
벌써 반 달았어.
와, 아니 아직 한참 남았는데 별사탕.
얘 내려왔어, 내려왔어. 얘 내려왔어. 화났나봐, 화났나봐. 응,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돼, 절대 안 되죠.
못 때리죠? 나 내 거 맞았어. 괜찮아, 괜찮아. 같이 올라가면 되죠? 와, 근데 멋있다.
진짜 셜커가 이렇게 셌어요.
와, 대박. 이거 제가 가만히 있을게요, 그냥. 이거 얘 맞게끔.
셜커가 이렇게 강한 몬스터였습니다.
와, 셜커 두 마리가 지금 위더를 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저희는 그냥 셜커가 아니죠. 늑이는 빡빡이 셜커, 저는 이제 슈퍼 셜커왕.
예?
예? 자, 이렇게. 오호, 거의 다 잡았다!
네, 맞아요.
얼마 안 남았어. 이거 그냥 알아서 그냥 이제 소환 안 해도 죽겠는데?
이제 알아서 내려가면 지켜보면 돼요, 이제.
아래 내려온 다음에 그냥 저 가만히 있을게요. 순살 위더 직전입니다. 저 그냥 막고 있을게요, 이렇게. 알아서 죽는다!
이야. 이야.
와!
우!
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네, 셜커왕 보여드렸는데 오늘 영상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뭐야, 왜 안, 저는 안녕!
아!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